판타지 보이즈, 팬터시 보이즈는 이번 겨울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전하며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다. 이들은 십구 일 음악 팬들과의 소통 창구로 알려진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새로운 크리스마스 캐럴인 크리스마스 데이를 선보였다. 크리스마스 데이는 그동안 크리스마스를 열심히 기다려왔던 이들의 마음이 결국 이뤄지는 이야기를 담아내었다. 판타지 보이즈가 팬들에게 선사하는 이번 곡은 설레는 도입부와 감동적인 스트링 사운드로 특징 지어지며 달콤한 보이스와 함께 전해지는 가사로 팬들을 따뜻하게 감싸고 있다. 뿐만 아니라 이번 크리스마스 데이 프로젝트에서는 음원뿐 아니라 멤버들의 생생한 무대를 담은 영상도 함께 공개되었다. 일본 도쿄 콘서트에서의 무대에서는 멤버들이 산타 스타일로 변장해 라이브를 선보이며 팬들의 설렘을 한층 더 고조시켰다. 판타지 보이즈는 이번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즐거움과 따뜻한 감동을 선사하며 그들의 음악은 이번 시즌을 빛나게 만들고 있다.